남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숲속의 학교. 너른 잔디밭에 앉아 자연과 교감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 함께 어울려 배우고 사계절 자연을 마음껏 체험하고 고요한 정적 속에서 마음까지 단련하는 부론자연학교의 아이들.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성장시키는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로 지금 찾아갑니다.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도시와는 다른 풍부한 자연환경이 불온의 아이들을 맞이합니다. 아이들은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체력을 키우고 지역 농산물로 만드는 맛있는 밥을 먹으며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편식이 좀 심하잖아요. 그리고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고 있고 또 과자나 인스턴트 음식들을 많이 먹고 있고요. 근데 저희 부론 자연학교에서는 이렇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의 균형을 맞춰서 골고루 잘 섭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놀고 잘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죠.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만의 교육 철학이 담긴 마음교육입니다.
유아기 때나 청소년 시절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객관성을 가지고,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모르고 지나가는 나름대로의 상처라든지 불만, 불안 이런 것을 매일매일 해소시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지덕체를 갖춘 인재로 자라나도록 돕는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는 마음교육을 통해 아이들의 집중력과 창의력을 키우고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좋은 사람이 되느냐, 어떻게 훌륭한 사람으로 발전하느냐가 마음교육의 근본이 될 것입니다.
불온의 특별한 교육, 요가, 명상, 그리고 소리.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만의 특별한 수업 시간. 고요한 적막 속에서 자신의 몸에 집중하는 순간, 바로 요가입니다.
부론자연학교에서는 저희 전통 요가 중에 네티와 트리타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티는 비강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것으로 축농증이나 비염 질병 예방에 효과적이고요. 또 트리타카의 경우는 촛불 명상이라고 하는데 촛불을 응시하면서 자연스럽게 집중력도 강화되고 또 시력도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침과 저녁에 하는 요가 니드라가 있는데요. 요가 니드라는 몸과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창의력 개발에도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수면 학습이 들어가면 아이들의 학습에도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요가 활동은 아이들의 면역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까지 해소해줍니다.
코가 시원해지고 네티를 하면 감기가 저가 작년부터 있었는데 한 번도 겨울 때도 안 걸리고 여름 때도 안 걸렸는데 네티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작은 소리꾼으로 변신한 우리 아이들을 만나볼까요? 자연 속에서 우리나라 전통문화인 소리를 체험하는 아이들. 소리를 통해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자연에서 소리를 하게 되면 특히 공기가 맑고요. 또 호흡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호흡이 또 좋아지고 호흡이 좋아지다 보면은 아이들이 안정감을 갖게 돼요. 전에는 웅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판소리로서 소리를 하면서 자신감을 많이 갖게 되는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생활하고 다양한 경험하기. 생활관에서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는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 아이들. 생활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넘치는 애정과 사랑을 전하면서도 규칙과 질서 교육에는 엄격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의식주인데요. 예를 들면은 자고 일어났을 때 이부자리를 정리하는 거라든가 자기 방 정돈하는 것, 책상 정리, 그런 눈에 보이는 주변 정리부터 먼저 아이들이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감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다루는 것도 알게 되는데, 우선 아이들을 대상으로는 눈에 보이는 환경, 주변 환경 관리하는 것들을 먼저 가르칩니다.
아이들은 지역의 학교를 다니며 공교육을 받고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에서 우리 아이들은 계절의 특성에 맞게 정해진 테마를 통해 산촌을 누비며 경이로운 자연의 섭리를, 농부의 정성을, 인심 가득한 농촌의 정을 보고 듣고 배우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뭐 하루 이틀 한두 달 지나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변하고 그걸 이제 확실히 몸소 느꼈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첫째도 잘 공부 학습 능력 면에서도 더 우수해졌고, 그래서 이제 그 6살 터울 나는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인 저희 아이들 부론 자연학교로 둘 같이 보낸다고 저는 당연히 생각하고 있을 정도로, 물론 결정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시겠지만 결정하고 나시면 절대 후회하는 일은 없을 그럴 만한 좋은 환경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체계적인 교육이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핸드폰도 안 하고 일찍 자고. 그러니까 규칙적인 생활을 하니까 아이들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뇌도, 몸도.
집에 있으면은 생각보다 운동을 잘 애들이 못해요. 학원을 뭐 태권도나 뭐 합기도나 이런 데를 보내지 않은 이상 잘 하지는 못하는데 이쪽에서는 많은 또 운동도 하면서 공부도 하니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것이.
체력이 더 좋아진 것 같고 건강도 좋아진 것 같아요.
공기가 맑아서 마스크를 안 써서 좋은 것 같아요.
이불 개고 그 가방도 정리하고 이래요.
생활 자체가 노는 거니까 재밌었어요.
물놀이 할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스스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적이 많이 올랐고요. 습관도 되게 좋아졌어요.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의 아이들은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놉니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어울리고 스스로 자신의 일을 해냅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요가를 통해 튼튼하게 성장합니다. 그리고 불온의 아이들은 자신은 물론 타인의 마음에 귀를 기울일 줄 압니다. 특별한 불온의 아이들을 키우는 곳, 마음을 채우는 법을 가르치는 부론자연학교 농촌유학센터입니다.